요미우리 경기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존나 다 맞췄는데, 요코하마 씨야. 역시나 한신 홈에서 요코하마, 역시 한신이 요코하마 상대로 지금 홈에서 뭐 굉장히 뭐 잘하고 있는 게 어제도 나타났죠. 어제 물론 초반에 요코하마가 박살을 낼 수 있었는데 그랬다. 자, 메이저리그는 지금 텍사스랑 한 개는 1조합은 텍사스 남았고 2조합은 샌디프랜 남았습니다. 샌디프랜 남았고, 자, 낮 경기 일단은 1야부터 하고 16시에 국야를 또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아마 두 개 올라갈 거예요. 저기 유튜브에 참고하시고, 자, 요미우리 경기부터. 자, 요미우리하고 히로시마 경기는, 자, 역시나 이거 상성을 어제도 무시할 수 없었죠. 한정이도 서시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요미가 잡을 수 있는 경기를 동점을 만들어주고 연장에서 키쿠치한테 만리런을 맞아서 어제 경기가 막 확 기울었습니다. 확 기울었고, 어제 저기 뭐 요미우리 쪽이 좀 아쉬웠다. 요미우리가 빠따 어제도 점수를 냈습니다. 어제도 저기 뭐야 자, 히로시마가 지금 4연승 중이고 어제 경기 안타수는 10대 10 동률입니다. 근데 이제 히로시마가 볼넷을 9개나 얻었어. 어제 요미우리 투수들이 볼질을 심하게 하는 바람에 위기를 뭐 자초를 했습니다. 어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를 요미우리가 놓쳤다. 자, 오늘 그리핀하고 모리시타. 자, 그리핀 같은 경우에 올 시즌 벌써 히로시마전에 두 경기 나와서 8.2이닝 동안 방어율 7.27, 8.2이닝 동안 피안타 15개입니다. 피안타 15개. 굉장히 히로시마 상대로 약점을 보여줬습니다. 약점을 보여줬고 나머지 경기들은 다 잘 던졌는데 히로시마 경기만 두 경기 나와서 8.2이닝 동안 15피안타 방어율 7.27 굉장히 난조를 보였고, 자, 모리시타가 직전 경기 복귀를 했죠. 복귀를 해서 6이닝 동안 2실점, 뭐 나름대로 뭐 성공적인 복귀전을 했습니다. 역시나 뭐 모리시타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뭐 네임밸류가 있고 레벨이 있는 투수라서 뭐 어제 뭐 직전에 뭐 복귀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호투를 했고, 자, 작년에 요미우리 만나서 14.2이닝 동안 방어 2.45, 요미우리 상대로도 뭐 어느 정도 강점을 보여줬으나 요미우리 원정에서는 좋지 못했죠. 6.2이닝 동안 8피안타 5.45. 자, 오늘 이 경기 어제 히로시마 빠따가 터졌고 요미우리도 지금 빠따는 어제 뭐 점수차는 많이 났지만 만루 홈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벌어진 거야. 많이 벌어진 건데 뭐 결국에는 요미우리도 지금 빠딱 올라온 상태입니다. 빠딱 올라온 상태인데 그리핀 같은 경우에 지금 워낙 뭐 히로시마 상대로 두 경기 나와서 난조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거는 뭐 히로시마가 역배 받을 이유는 없다고 보고, 자, 오늘 이번 시즌 요미우리 홈에서 둘이 2승 2패 동률입니다. 근데 이제 전체 맞대결에서는 5승 2패로 히로시마가 요미우리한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 경기는 히로시마가 역배 받을 이유는 없다고 보고, 히로시마 프렌 쪽 아니면 히로시마 역배까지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다음 경기가 뭐고? 요코하마죠. 요코하마하고 자, 요코하마하고 주니치. 아, 한신하고 요코하마. 한신하고 요코하마. 자, 어제 이거 이마나가 쇼타가 어제 뭐 난조를 보이면서 어제 아오야기를 1회 2에 충분히 한 2득점, 3득점은 더 뽑을 수 있었는데 찬스를 못 살려서 결국에는 분위기가 급속도로 갑자기 한신 쪽으로 넘어갔죠. 자, 한신이 올 시즌 홈에서 요코하마 상대로 4전 전승입니다. 4전 전승에 오늘 오타케 대 그셀마. 오타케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뭐 무라카미랑 오타케가 한신에서 굉장히 지금 제일 지금 잘 던지고 있습니다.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올 시즌 24.1일 동안 방어 0.36. 오늘도 솔직히 뭐 호투가 예상이 되고, 자, 그셀마 같은 경우에 시즌 성적은 좋으나 원정에서 한번 난조를 당해서 난타를 당했고, 올 시즌 벌써 한신을 만나서 8이닝 동안 방어 6.75 12피안타. 자, 이거 상성상 오늘까지는 한신 쪽 봐야 되지 않겠나. 지금 한신이 원체 뭐 홈에서는 뭐 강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 경기는 한신 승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자, 그리고 다음 경기가 세이브 맞죠? 아니다, 세이브가 아니고 지바롯데. 니혼햄하고 지바롯데, 니혼햄하고 지바롯데 경기. 자, 요 경기는 뭐 솔직히 자, 카토 다카유키 대 모리. 아, 카토 다카유키 모리인데 지금 지바롯데가 3연승 중입니다. 빠따가 지금 잘 돌고 있습니다. 빠따가 지금 잘 돌고 있고, 자, 카토 다카유키 역시나 뭐 작년보다는 공이 좋진 않아요. 지금 뭐 피안타율이 굉장히 작년보다 높고, 뭐 물론 제구는 안정됐지만 지금 뭐 구위 자체가 좀 떨어진 상태입니다. 작년보다는. 올 시즌 42.1이닝 동안 방어 2.98, 올 시즌 지바롯데를 한번 만나서 7이닝 동안 방어 2.57, 뭐 지바롯데 상대로 강점을 보여줬고, 작년에 홈에서 지바롯데 만났을 때 방어 1.15, 뭐 솔직히 1.15 뭐 굉장히 뭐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고, 자, 지바롯데 모리는 올 시즌 10이닝 동안 10피안타 3볼넷 4.50, 뭐 조금 뭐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되죠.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이제 니혼햄을 올 시즌 벌써 상대를 했습니다. 니혼햄 원정에서 5.1이닝 동안 5피안타 방어 3.3, 어느 정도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괜찮은 피칭을 보여줬고, 지바가 3연승 중이고 니혼햄이 6경기째 뭐 승패를 반복하는 중이다. 뭐 요 경기는 솔직히 뭐 안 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굳이 뭐 건드리자면 뭐 지바롯데가 지금 연승을 타고 있기 때문에 뭐 모리가 뭐 초반에 뭐 삽질만 안 하면 그래도 뭐 지바롯데가 비비는 쪽이 맞지 않겠나. 뭐 요 경기 뭐 지바롯데 프렌 정도 보는데 뭐 요런 경기는 별로 좋지 않아 보입니다. 참고하시고. 자, 세이브하고 라쿠텐 다카하시 코나하고 후지이라인데 후지이라도 지금 성적이 괜찮아요. 후지이라 성적이 괜찮고 지금 라쿠텐 뭐 빠따가 좀 많이 올라와 있죠. 라쿠텐이 지금 최근 3경기 평균 득점 4.3점, 그리고 세이브는 지금 최근 3경기 평균 득점이 2점이다. 지금 빠따는 확실히 라쿠텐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어제는 무승부 4대4로 끝났죠. 어제 세이브 프레를 봤는데 어제 무승부로 끝났고, 자, 다카하시 코나가 올 시즌 라쿠텐 한번 만나서 난조를 보였습니다. 홈에서 4이닝 동안 5피안타 2볼을 난조를 보였고, 후지이라 같은 경우에 올 시즌 세이브를 만났죠. 5이닝 동안 방어율 3.60, 뭐 어느 정도 얘도 뭐 실점을 허용을 했다. 자, 이 경기는 어렵습니다. 어려워. 이 경기는 좀 어렵다. 이 경기 뭐 다카하시 코나 하나 보고 지금 세이브 가기에는 지금 세이브 빠따가 지금 안 터지고 있어가지고 좀 어렵긴 하나, 그래도 뭐 다카하시 코나하고 후지이라면 다카하시 코나가 지금 라쿠텐 한번 만나서 난조를 보였긴 하나 다카하시 코나 쪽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뭐 세이브가 오늘 득점 지원을 좀 해주길 바라면서 요 경기 세이브 승. 그리고 언오바는 지금 세이브 평득 봤을 때 뭐 솔직히 많은 점수를 뽑기는 힘들 것 같다. 다카하시 코나가 1실점 정도로 막아줘야 세이브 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요 경기는 언더 쪽이 맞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자, 야쿠르트하고 주니치는 솔직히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6시 경기이기 때문에 좀 이따가 국내 야구 분석할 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딜런 피터스가 뭐 지금 뭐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주니치가 지금 어제도 그 방망이가 미쳤죠. 지금 어제 주니치가 뭐 좀 방망이가 저 불이 올랐고, 내가 이거를 빨간색으로 안 칠했나? 아, 이거는 제가 좀 이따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어제 2승 1패죠. 2승 1패로 바뀌었죠. 어제 주니치가 잡는 바람에. 나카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년 드래프트에서 뽑힌 애기 때문에 지금 오늘 경기 어떻게 던질지 참 지켜봐야 돼. 지켜봐야 되고, 좀 이따가 요 경기는 국내하고 분석할 때 그렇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가 오릭스하고 소뱅이죠. 오릭스와 소뱅.
야마모토랑 히가시야마, 야마모토하고 히가시야마. 자, 이거 솔직히 오릭스 사이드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게 지금 야마모토가 지금 작년 같지가 않아요. 지금 야마모토 최근 3경기 피안타 보시면 20.1이닝 동안 피안타가 22개입니다. 피안타가 22개이기 때문에 오늘도 솔직히 뭐 조금 경제야 빨리 온나. 오늘도 솔직히 뭐 난타를 당할 수는 있어요. 피안타가 지금 워낙 뭐 경기당 뭐 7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작년 9위는 아니다. 그런데 이제 올 시즌에 소뱅 한번 만나서 6일 동안 무실점 한 적이 있어. 무실점이기 때문에 뭐 소뱅 상대로는 뭐 역시나 강점을 보여줬고, 자, 지금 소뱅이 2연승이고 오릭스가 2연패인데 어제 그래도 기울어질 뻔한 경기를 그래도 오릭스가 한 점 차까지 쫓아왔어요. 한 점 차까지 쫓아왔고, 솔직히 히가시야마 나와가지고는 소뱅 쪽 가기에도 힘들어 보입니다. 요 경기는 솔직히 지금 야마모토의 피안타율이나 지금 히가시야마 같은 경우에도 워낙 뭐 피안타율이 높고 뭐 볼질도 하고 뭐 구위가 안 좋기 때문에 5.5면은 이 경기는 오버 쪽이 맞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보고, 그래도 어제 야마모토 대 히가시야마 어제 또 오릭스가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 경기는 오릭스 승에 5.5 기준 오버 쪽 그렇게 보고 1야 마무리하고 좀 이따가 4시에 또 국야 분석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